이 차는 정말 역대급입니다. Mercedes 벤츠가 역대 S클래스 중 가장 강력한 주행 성능을 갖춘 S 육십삼 E퍼포먼스를 국내 출시했습니다. 국내 출시 AMG 모델 중 첫 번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 S 육십삼 E퍼포먼스는 최고 출력 팔백이 마력, 최대 토크 백이십사의 퍼포먼스를 바탕으로 제로백 삼 점 삼 초라는 어마어마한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이는 가솔린 엔진만 장착됐던 이전 세대와는 다르게 백구십 마력을 추가로 낼 수 있는 전기 모터가 추가됐기 때문입니다. 이런 시원시원한 성능처럼 디자인에서도 스포티한 매력이 돋보이는데요. S클래스 최초로 적용된 AMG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 외에도 이십일 인치 단조 휠, AMG 특유의 머플러 디자인, S클래스의 고급스러움과 AMG 모델의 스포티함을 결합시킨 실내 디자인까지 성능과 디자인 그 어떤 것도 빠지지 않는 AMG S 육십삼 E퍼포먼스였습니다. 매일 업데이트되는 자동차 정보와 신차 구매 문의는 AY 컴퍼니와 함께하세요.